9월에도 조선주는 주도주가 될 걸로 보이는데요. 이미 많이 오른 기자재나 엔진주보다는 MRO 전문 기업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MRO란 선박 정비수리업, 즉 배를 고치는 섹터를 말하는데요. 선박 건조와 정비는 완전히 다른 분야이기 때문에 보통 배를 만드는 회사와 배를 고치는 회사는 따로 존재해요. 그래서 MRO는 조선주 중에서도 투자 타이밍이 뒤쪽에 올 수밖에 없는 셈이죠. HJ중공업은 군함, 특수선, 신조선을 다루는 MRO 기업이에요. 1974년 국내 최초 함정 방위산업체로 지정된 이래 가장 많은 군함 건조 실적을 보유하고 있어요. 특히 국내에서 유일하게 공기부양 고속 상륙정 건조 기술을 가지고 있고 부산 영도 조선소를 통해 한국 해군 함정의 MRO를 전담하며 독보적인 노하우를 쌓아왔어요. 신규 기능을 추가하거나 전투 능력을 끌어올리는 업그레이드 작업까지도 수행할 수 있어요. HJ중공업은 조선업과 함께 토목, 건축, 플랜트 등의 건설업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조선업과 건설업은 어울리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이 두 사업 부문은 서로 기술적 시너지를 창출해요. 둘 다 대형 구조물을 짓는다는 점에서 각 부문의 기술이 다른 부문에 응용될 수 있어요. 또한 사업 포트폴리오 면에서도 한쪽이 부진할 때 다른 한쪽이 채워줄 수 있어 안정적이에요. 현금 흐름을 꾸준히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재무적 시너지도 창출할 수 있어요. HJ중공업은 2025년 2분기 기준 회사 설립 이래 가장 많은 신규 수주 잔액을 확보했어요. 향후 안정적인 매출 성장의 기반을 마련한 건데요. 현재 매출은 건설 부문이 주도하고 있지만 수익성 측면에서는 조선 부문이 흑자 전환을 주도하고 있어요. 이러한 성장 흐름은 회사가 MRO를 바탕으로 새로운 성장 국면에 진입했음을 보여줍니다.